บอกไว้ก่อนนะว่าอาจจะไปไม่ได้ก็ได้นะ라는 화용 문구를 문법적으로 한번 분석을 해보면서 어떻게 작문을 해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บอกไว้ก่อนนะว่าอาจจะไปไม่ได้ก็ได้ 같은 경우에는요. 자, 주절과 종속절로 자, 이루어져 있는 복합문입니다. 그럼 주절은 무엇이고 종속절은 무엇일까요? 자, 주절 같은 경우에는요. 자, 주어 그리고 술어라고 불리는 동사가 이렇게 하나의 중심, 문장에 중심된 절로서 기능이 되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제 종속절이 없어도 다른 절에 의존하지 않아도 이 주어와 동사절만으로도 의미적 기능을 해내는 것이에요. 독립적으로 기능이 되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종속절 같은 경우에는요, 이제 꼭 주절의 종속이 되어야지만 의미적 기능을 할 수가 있어요. 독립적으로 활용이 되지 못하기 때문에 종속절이다. 그래서 이 종속절은요, 이 주절의 목적어 역할을 하는 거예요. 주어가 목적어를 동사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목적어 역할을 한다. 그러면 어떻게 목적어 역할을 하는 것인가요? 자, 주어는 생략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맥락선상에서 알 수가 있어요. 보통 주어가 생략이 된다는 거는요, 지칭되어 있는 맥락상의 이 화자가 누구인지 지정이 되어 있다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지정되어 있는 화자는 문맥상 흐름이 가늠이 되기 때문에 보통 생략이 돼도 무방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1인칭 시점으로 생략이 되어 있다는 걸 알고 있죠. 그래서 주어, 생략된 주어와 먹이라는 동사, 하나의 주어 동사에 주절을 성립했고, 이제 이 와가 자, 뒤에 있는 아짜ไม่ได้ไปก็ได้라는 종속절을 이 목적절, 목적어로 도입시키는 도입부 역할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제 이 와가 나 목적어 역할, 나 목적어 자리에 왔어. 그래가지고 이 뒤에 있는 너네들을 목적어 자리로 종속시킬 거야. 그러니까 도입시킬 거야. 그래서 우리는 복합 목적절이야. 나는 목적어절에서 목적어 시작할게 라는 목적어 도입 역할을 하고, 이 아이 뒤에 있는 종속절이 목적어로서 귀속이 되는 거죠. 종속이 되는 것이죠. 그러면 목적절, 그리고 이것도 목적어 자리에 있는 목적절 도입 목적어, 그래서 복합이 되었어요. 그래서 복합 목적절. 그래서 이제 이 ว่าอาจจะไปไม่ได้ 같은 경우에는 자, 종속절, 그래서 주절, 종속절, 주어, 생략된 주어.